얼마나 그대 그리워하는지 몰라. 살며시 그대 이름 부르곤 했어. 오늘 같은 밤이면 그대를 나의 품에 가득 안고서 멈춰진 시간 속에 나 그대와 영원토록 머물고 싶어.
고마워요 나를 사랑해줘서. 그댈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.
Thank God I found you.
I, I, I want you, baby. I, I, I need you, baby.
가슴이 두근 얼굴이 화끈 너만 보면 난 바보가 돼.
성당 교리교사 하면서 김인 씨를 만났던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즐거운 마음으로 성당에 다녀왔습니다. 지금 심정 좋은데 믿기진 않지만 신나인데.
놀려대며 너는 웃어대지만 좋아 네 얼굴만 보면 alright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아. 너 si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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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wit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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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내 가슴 뛰게 하는 너.
날 보면 두근두근 거려서 난 두근두근 떨려서 참아 하지 못한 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자꾸 두근두근 거려서 내 심장이 말을 안 들어서 이젠 고백할게요. 제발 I want you be my love.
아, 너무너무 축하하고
경기 열심히 살고 다음에 보자.
신혼여행 잘 다녀와.
잘 사세요. 애기 많이 낳고.
축하 축하.
행복하게 살아. 싸우지 말고.
근데 누나 이렇게 하니까 내가 슬프다.
결혼 축하해요. 축하해 언니.
나도 사회 본다고 <laughs> 조금 긴장되네. 그리고 오늘 그거 결혼한 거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축하해.
어, 결혼 많이 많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.
근데 오늘 진짜 예뻐. 병기 씨도 예뻐요.
혜인아 축하해. 잘 살아래.
잘 먹고 잘 살길 바란다.
잘 살고 즐겁게 놀다 와.
우유 빛깔 김혜인. 어, 오늘 너무 예뻤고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살아. 축하해.
병기형 혜인이쌤 저 왔어요. 어쨌든 좋은 여행도 됐으면 좋겠네요. 나중에
화이팅! 안녕! 축하해! 도련님 결혼 축하해요.
잘 가. <laughs> 장가.
축하해요.
떨려서 참아 하지.
못한 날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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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
잘 살길 바란다. 열심히 살아야 돼. 오늘 많이 많이 축하하고 처음 만난 것처럼 항상 네 마음으로 가직하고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. 사랑해.
남편이 되지 않고 항상 자기 편이 되기. 내 주장이 이타적이지 않게 생각하기. 언제나 우리나라는 말과 생각을 하기. 말하기 전에 세 번 생각하기. 의사결정을 항상 같이 하기. 오줌 절대 싸지 않기. 딴 여자와 눈 마주치지 않기. 양 부모님과 양 형제들에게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기. 그리고 항상 이 말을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두근두근거려서 난 두근두근 떨려서 매일 해주고픈 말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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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두근두근거려서 내 심장이 말을 안 들어서 이제 고백할게요. 제발 I want you be my love. I, I want you, want you baby. I, I, I need you, need you baby.
가슴이 두근 얼굴이 화끈 너만 보면 난 바보가 돼.